월드컵 경기를 보고 있다가 자국을 응원하지 않았다고 총에 맞아 죽고, 유명한 래퍼는 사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리고 한 대학생은 히잡을 쓰지 않았다는 이유로 경찰에 끌려간 뒤 또 죽었습니다. 그렇게만 세 달 만에 사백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는데요. 이게 지금 이천이십이 년 이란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이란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듣다 보면 똑똑해지는 라이프 듣똑라. 안녕하세요, 김지아입니다. 듣똑라라면 알아야 할 국제정세 이야기 듣똑라 월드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월드컵 경기 다 잘 챙겨보셨나요? 뭐 아직 결승까지는 몇 경기가 남아있긴 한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에 이란 선수들이 경기 전에 국가를 부르지 않았던 모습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이란 선수들이 지금 이란 현지에서 벌어지고 있는 반정부 시위를 지지하는 의미에서 국가를 부르지 않았던 건데요. 그런데 이미 이란 정부에서 이 선수들에게 또 한 번만이라도 반정부적인 표현을 할 경우에는 이란 현지에 있는 가족들을 감금시키거나 고문하겠다라고 협박을 했다는 익명 소식통의 보도까지도 전해졌습니다.
근데 이 시위가 벌어진 정확한 이유가 뭐예요?
네, 그거는 지난 구월로 거슬러 올라가야 되는데요. 히잡을 쓰지 않았다는 이유로 도덕경찰한테 붙잡혔다가 목숨을 잃은 Mahsa 아미니의 죽음이 이번 시위의 시작입니다. 아미니는 스물두 살의 대학생이었는데요. 히잡을 쓰지 않았다는 이유로 구금이 된 뒤에 며칠 뒤 혼수 상태에 빠지게 되는데요. 그 이후에 목숨을 잃었습니다. 경찰 측에서는 이게 심장마비 때문이었다고 말을 했는데 실제 몇몇 목격자들은 아미니가 경찰한테 구타당하는 모습을 봤다라고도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의사들은 두개골 파열 때문에 숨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사인에 대한 의문은 점점 더 커지고요. 시위도 점점 커지게 됩니다. 이 시위에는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정말 많은 사람들이 거리로 나왔고요. 여성 생명 자유를 외쳤습니다. 그리고 이번 월드컵 경기 관중석에서도 이란 관객들이 Mahsa Amini 이름을 들고 있는 모습도 보이긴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런 시위대들에게 이란 정부는 총을 겨누고 심지어 정신병원까지 감금시키고 있는 상황인데요. 십 대 소녀들을 정신병원에 감금시켜서 정신을 개조해야 한다라는 게 이란 정부의 주장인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강경하게 나왔던 이란 정부가 지금 살짝 입장을 바꾸고 있는데요. 히잡을 의무로 착용해야 한다라고 하는 이 법을 다시금 검토하겠다라고 밝힌 상황입니다. 정확한 내용은 십오 일쯤 나온다고 하는데요. 저희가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시점이 십이월 둘째 주예요. 그래서 상황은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긴 합니다. 그런데 이 히잡법을 바꾼다고 다 해결이 되는 건 아닙니다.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시민들을 너무 잔인한 방식으로 진압을 했고 또 경제적으로도 지금 이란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시위가 너무나도 큰 반정부 시위로 번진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성 자유 생명이라는 구호뿐만이 아니라 지금은 독재자에게 죽음을 이라는 구호도 거리에 울려 퍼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독재자는 이란의 지도자를 말하는 거였는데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나요?
네, 지금 이란의 지도자는 하메네이인데요. 천구백칠십구 년에 이란에서 혁명이 있었던 건 다 알고 계실 거예요. 당시 호메네이가 이슬람 원리주의를 내세워서 최고 지도자 자리에 올랐는데요. 천구백팔십구 년에 숨지면서 하메네이가 이 최고 지도자 자리를 이어받게 됩니다. 근데 천구백팔십구 년부터니까 이게 무려 삼십삼 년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제 나이보다도 훨씬 더 오랜 시간 동안 이란을 통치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란 이야기를 조금 더 자세하게 해보면요. 그러니까 이란을 이란이라고 부르긴 하지만 정식 명칭은 이란 회교 공화국이에요. 그러니까 이란 이슬람 공화국이라는 말인데요. 이 말은 바꿔서 말하면 신정일치 국가라는 겁니다. 의회랑 대통령이 존재하기는 하지만 실질적인 권력은 신의 대리자이자 신의 계시를 받은 최고 지도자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하메네이가 실질적으로 모든 권력을 갖고 있는 구조인데요. 뭐 신정일치 자체가 잘못됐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하메네이의 독재는 예전부터 큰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사실 이번뿐만이 아니라 제가 뭐 국제부에 처음 갔었던 이천십팔 년이나 이천십구 년 그리고 작년에도 그렇고요. 이란에서는 크고 작은 반정부 시위가 있었는데요. 게다가 올해 물가 상승률은 오십 퍼센트나 되더라고요. 이런 상황 속에서 지도층들은 점점 더 부패하고 있기 때문에 국민들의 불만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메네이의 친조카까지 나서서 자신의 삼촌을 비판했는데요. 종교적인 원칙은 지키지 않고 어린아이와 사람들을 죽이고 있는 살인자 정권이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사실 이란이라고 하면은 대표적인 반미 국가로 꼽히기도 하고요. 아니면 미국이 뭐 악의 축으로 규정한 국가, 아니면은 뭐 핵을 포기하지 않는 나라라고 생각하는 분도 계실 텐데요. 사실 이란 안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면면을 보면 꼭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이란의 국영방송에서조차 한국 드라마를 틀 정도로 이란 사람들은 한국 콘텐츠에 굉장히 익숙하고요. 또 이란의 인구 구성을 보면은 삼분의 이 정도가 삼십 세 이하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젊은 사람들이 많다는 건데 이 사람들은 그냥 히잡을 쓰지 않고 자유롭게 돌아다니는 일상을 꿈꾸는 평범한 사람들인 겁니다. 이란 시위의 배경과 이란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했는데요. 앞으로는 조금 특별한 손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란에서 온 이란 모델 호다니쿠 씨를 모셨는데요. 호다니쿠 씨에게 직접 이란 사람이 보는 이란 시위에 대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란에서 온 호다니쿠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이제 이란 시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네.
어, 호다 씨께서 그 인스타그램이랑 유튜브를 통해서 이란 시위에 대해서 많이 알리고 계시더라고요.
네.
그런데 사실 유명인으로서 이런 걸 알리는 게 좀 쉽지는 않았을 것 같거든요.
네.
이런 걸 좀 적극적으로 알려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으신 계기가 있나요?
어, 사실 지금 이란에서 인터넷이 제한되고 있기 때문에 어, 외부에 정보를 알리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어, 외국에 살고 있는 이란 분들은 정확한 내용을 외국에 알리고 도움을 요청하고 있어요.
사실 이란의 친정부인 사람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 사람들로부터 뭐 위협이라든지 뭐 그런 악성 메일 같은 것도 받으시나요?
네. 네. 어, 많이 받아요. <laughs> 협박을 많이 하고, 근데 사실 계속 무섭다고 생각을 하면 변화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미래를 위해서 우리는 조금 용기를 가지고 사람들의 목소리가 되고 정보를 알려주고 있어요.
네. 그러면 아까 앞에서 제가 이번 시위가 히잡 때문에 발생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럼 히잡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알기로는 이란에서 여성들에게 히잡을 써야 한다라고 말하는 이유 자체가 여성의 안전 때문이다라고 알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히잡을 착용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사실 이란도 사십삼 년 전에 다른 정부가 있었어요. 그때는 히잡은 의무적인 거 아니었어요. 근데 지금은 꼭 서야 돼요.
음.
종교적인 의견들 약간 법으로 바뀌었어요.
음, 네. 또 알기로는 히잡을 쓰지 않았을 경우에는 도덕 경찰이라는 사람들이 단속을 한다고 들었거든요.
네.
단속 당하셨거나 아니면 친구가 단속 당하는 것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네, 저는 예전에 길거리에서 도덕 경찰을 봤는데 폭행, 여자들을 폭행한 적이 되게 많았어요.
음.
그래서 예전부터 안 좋은 이미지가 있고 항상 경찰을 보면은 도망갔어요.
음.
제 친구가 잡힌 적이 있어요. 근데 체포된 다음에 어떤 수업을 들어야 돼요. 근데 그 수업을 받고 싶지 않기 때문에 일 년 정도 신분증을 못 받았어요.
아.
근데 더 심한 경우에는 벌금 내거나 감옥에도 갈 수 있어요.
어, 그렇군요.
네.
히잡 말고도 여성들의 행동을 제약하는 것들이 이란엔 좀 어떤 것들이 있나요?
사실 너무 많아요. 이제 여성으로 이란에서 살았을 때랑 한국에서 살았을 때 완전 달라요. 제 알기로는 가수 될 수 없어요.
어, 가수가 될 수 없나요?
네. 그리고 길거리에서 이거는 남자든 여자든 상관없이 자유롭게 춤을 출 수 없어요.
아, 춤을 남이 보는 데서 출 수 없는 건가요?
네. 그리고 외국 분들도 우리나라에 오면 또 외국 여자들도 히잡을 서야 돼요.
어,
한국에서는 이제 여자 남자친구 사이면은 보통 이제 길거리에서 손을 잡거나 어, 스킨십 같은 거 가끔씩 있잖아요.
네.
근데 이런 것도 불법이, 불법이라서 도둑 경찰에 잡히면은 정말 큰 벌을 받을 수 있어요.
음.
강한 스킨십이 아니라 손을 잡는 정도도 안 되나요?
손을 잡는 것도 네, 안 되고 이런 행동만 아니고 먹는 것도 우리나라에서 제한이 많아요.
아, 그렇군요.
어, 예를 들면 술은 아예 금지예요. 먹는 것도 판매하는 것도 다 금지예요. 그래서 젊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해요. 이란에서 사는 것 좀 재미없다고.
음. 그러니까 젊은 층들은 조금 살기 답답하고 자유롭지 않다고 여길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사실 또 제가 듣기로는 경제적인 상황도 좋지 않다고 들었거든요.
네, 이란은 이제 땅이 커서 보통 사람들이 다 집을 살 수 있었고 완전 높은 레벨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씩 편하게 살 수 있었어요.
어.
근데 경제가 계속 안 좋아지고 지금은 사람들이 먹고 살, 사는 것도 힘든다고 해요. 이란의 돈 가치가 계속 떨어지고 물가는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음.
만약에 일 년 전에 빵이 오백 원짜리였으면 지금 거의 만 원 넘게 해요.
그 정도로요.
네.
그러면 혹시 주변 친구들을 봤을 때 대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일자리를 구할 때도 일자리를 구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 건가요?
네. 맞아요. 지금 일자리를 구하기도 어렵고 일을 구한다고 하시, 하셔도 월급이 엄청 낮아요. 그 월급 받고 생활하기 너무 힘들다고 해요. 그래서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젊은 사람들이 미래가 없다고 이, 그 이야기를 많이 해요.
음, 지금 경제적으로도 너무 어렵고 정치적으로도 어려워서 그런 거네요.
네. 맞아요.
그러면 저희 듣똑라 분들이랑 이란 시위에 관심을 갖고 있는 한국 분들한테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처럼 어, 계속 관심을 가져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이 응원이 어, 시위하는 이란 분들한테 엄청 큰 힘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도 끊임없이 이란 소식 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화수목 아침 일곱 시 듣똑라가 습관이 됩니다.